이제 무명용사 묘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긴 행렬이. 아, 도구도 꽃이 폈네요. 도구도 꽃이 핀 현충원에 지금 긴 태극기 애국자들이 그새 점점 점점 더 모여가지고 긴 행렬을 만들어 무명용사 묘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무명용사 묘역으로 긴 행렬이 가고 있습니다. 참배하고 가족들이 와서 식사하는 분들도 있네요.
문재인이 갔나 보죠? 터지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아, 욕을 얼마나 잘하는지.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거칠어졌다는 결론이죠. 여기 자동 발사로 막 나오니까 욕도 좀 창의적으로 했으면 창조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그냥 막욕을 하니까 불안해가지고. 긴 긴 행렬들이 오늘 현충원 사람들 많이 왔네요. 태극기 행렬들이. 뒤에 계속 내려오고 있습니다. 무궁화꽃도 있네요. 개나리, 벚꽃, 무궁화꽃들이 많이 심어져 있네요. 무궁화꽃. 아, 덥다. 아, 덥다.
사람 막 타오는 발이야.
그러니까 양복을 안 입어야 되는데.
괜찮아요. 멋있어요.
참배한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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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벼운 인사 안 하고 가고 꼭 인사를 받아야 될 때까지 옆구리 계속 이러면은 짜증나. 인사 다 안 받는다.
이해하세요.
아니, 아니,
예, 이해하셔야 돼요. 대표님 인사해 주기를 기다리라고.
그러니까 그 이상한 사람 아니야. 뭐 이 사람 누구 뭐 하는 거 보면은 피해가야 되는데, 그죠? 아, 작은 매너 참.
대표님하고 눈인사 하고 싶은 거지.
안 찍을 때야 내만큼 다정하게
맞아.
항상 어디 있어.
현충에서도 물러나겠네. 딱 걸렸어.
근데 뭐,
아니요, 거기는 거기대로 우리는 거기는 현 정부잖아.
또 뭐,
현 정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내려오고 있네요. 중문에
비극이야.
숨어있던 빨갱이들이 다 부활해가지고, 예, 이 사람들이 지킨 나라를 지금 청와대를 빨갱이들이 점령해버리니까
근데 얘 가족들이 깨어나야 돼.
가족들이 이제 앞으로 깨어나기는 앞으로 미군의 앞잡이 망고 역적으로 몰래 해야지.
네, 미군의 앞장이
망고 역적 몰래가 죽어야 돼. 죽어도 뭐 정신 못 차릴 거야.
아니 목숨 바치고 구한 이 나라를
그러니까 이제 계속 방송이 취하게 만드니까 계속 빨갱이들은 특징이 선전선동술이잖아요.
네, 맞아요.
계속 그냥 잠에서 못 깨어나게.
이걸 갖다가 남침이 아닌 북침이라고 가르치니까.
내부에 적이 이제 완전히 우파 정당의 당대표까지 세작이 들어와가지고 황세모 그거 세작이야.
네, 맞아요.
이제 다 드러나 버렸어. 이제는 이제 아니라 그런 사람은 이제 같이 같은 관심 때문에.
안드로메다로 가버렸어.
야, 완전히 나라가 미치니까.
우리가 뭐 때문에 태극기를 들었는지 그걸 망각했는가 봐.
아유, 황세모는
아니 그쪽을 빠는 당원들이 문제지 뭐. 그 지지자들이
그러니까 정신 그거 덜지니까.
깨어나야 되는데 그 자한당에 붙어가지고 우파끼리 헐뜯고
이 종족 자체가 들쥐 종족이야.
들쥐 종족이야.
싸운다고 합치지 않고 싸운다고 이런 식으로
레밍 때잖아. 합치면 일로 와야지 왜 글로 가야 돼? 가들은 사기 탄핵파야.
그 사람들 주인은 그렇다니까요.
이상하더라고.
이상하지요.
우리가 분열주의자라
정신이 다 빠졌죠. 그 정신 다 빠져 세네 돼가지고 생각 없이 살았거든 평생. 예, 개판돼 버린 거지.
여기 있다가 다 그쪽으로 간 사람이 있어요.
슬그머니 다 가버렸어.
배신자야.
가도 돼요.
가도 되죠. 그런 사람 없어.
아니
조선놈 수준이 딱 그 정도니까.
정체성이 확실하게 이렇게 박힌 사람 아니면 자꾸 왔다 갔다 해.
사람도 없는데 뭐 자기가 방해야.
아니 치사해서
사면 누가 있다고. 저 사람이 방해야, 참 방해.
땀 하나 안 흘리나.
아무도 안 오잖아. 이때까지 한 명도 안 지나갔는데, 그죠? 자기가 방해물이야. 응? 이때까지 저 위에서 놀았는데 한 명도 안 지나갔는데 자기가 방해물이야. 참, 참, 질도 여러 질이지. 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공중에 밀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하자 한 것도 아니고 깨져서 나온 마당에 안 주는 게 어딨냐고.
아니, 저런 사람들 다 해방꾼이야. 저래 하기 좋아서 그러지. 가만히 비두면 자기들 알아서 다 가. 이 넓은 길에. 나, 우리 보면은, 우리 가이드 하는 사람 보면 어떤 특히 행진할 때 가이드 하는 사람 보면 너무 짜증난다니까. 가이드 하는 사람이 더 해방꾼이라니까. 행진할 때 그 사람이 더 막 분란 일으키고 싸우고 막 그러더라고. 가만 놓으면은 여 엘리트들이 다 알아서 착착착착 하는데. 그러니까 그게 잘못된 공산주의가 얼마나 나쁜지 그 계획주의거든. 통제. 그 보면은 택집에 나와서 알아서 하는데 통제하는 사람 중에 두 명 중에 한 명이 분란 일으킨다니까. 물처럼 흐르는 거를 뭐가 자꾸 다르게 이렇게 흐르게 하려고 하다가 분란 나더라니까. 관찰해 보니까 전체 분란 중에 두 건 중에 한 건이 가이드하는 사람에 의한 분란 난다니까. 왜냐하면 이쪽에 아까 한쪽 사람이 이쪽 비켜주라고 했잖아. 저 사람 저 비켜주라고 했잖아. 그러니까 우리 누구 말 들어야 돼. 두 사람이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두 사람 없어지면 세상은 편안해지는 거야.
안 그래요? 내가 아까 저 사람 말 들어야 돼, 이 사람 말 들어야 돼. 두 놈 말 다 들으면 되는 거야. 야, 사실 오른쪽으로 왜 또 그냥 가면 돼.
사실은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그냥 가면 돼.
우리 꼴리는 대로 가면 돼.
꼴리는 대로 갑시다.
그럼 그 물이 흐르듯이 간다니까. 원래 이쪽 저쪽도 없어. 우리 국가가 정상적이었을 때는 좌측 통행, 국가가 뒤집혀졌을 때는 우측 통행.
예, 맞아요.
지금 우측 통행하라 그러는 것은 자동차의 등을 지고 걸으라는 거거든요. 그 죽음이에요. 원래 우리가 좌측 통행해야 자동차가 그 선생님 그러면 나라 뒤집어진 쪽으로 가라고 그러잖아.
여태
지금 근데 보행이 바뀌었잖아요.
이미
보행이 바뀌었어.
아니, 이명박 때 그 노무현 때 바뀌었어요. 노무현 때 바뀌었어요. 주소 바꾸고 좌측 우측 통행 바꿨어요. 왜냐하면은 원래 이 세상이 뒤집어질 때는 방향 뒤집고 그 다음에 날짜 뒤집어요. 연호. 북한 주체 몇 년. 연호 다음에는 시간을 뒤집어야 돼요. 그 다음에 걷는 방향을 뒤집는 것도 혁명이에요. 우측 통행이면 차 뒤에서 와서 궁디치면 다 죽어요. 좌측 통행하면은 앞에서 차 오기 때문에 같이 피하기 때문에.
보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 나라 뒤집어진 쪽으로 가이다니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는가? 꼴리는 대로 그러면 된다.
그러네.
이쪽 저쪽 가자 하는 사람 다 이상한 사람이라니까. 그냥 우리 마음 내키는 대로.
개봉을 해야지 이제 개봉을 그러면.
그러니까 막 그 얼마나 무서워.
안 그래도 그때 그랬어.
나중에 정권 바꿔가지고 다시 좌측 통행으로 원위치로 바꿔야지.
아니 뭐 차를
좌측 통행을 바꿔야 됩니다.
등지고 가란 말이야? 그러면서 우리가 그랬지만 개봉이 안 되잖아.
그랬어.
차를 등지고 갑니다.
맞아.
그래, 차를 등지고 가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확 나와버리면은 차하고 서로 맛보고 가면은 나도 피하고 차도 피하는데 차를 일리 있는 게 아니고 만고불변이 진리라니까.
아니 어느 날 우측으로 가라고요?
우리가 어느 날부터 이렇게 우측
그걸 고민 안 했죠. 그거는 정권이 국민들 뒤집을 때
진짜 고민 안 했어. 왜 우측으로 가?
좌측 나 글까지 기사가 쓴 적이 있어.
제 생각은 일본의 잔재다 뭐.
뭐 일본 잔재라고 했지.
일본에 그랬어.
그래서 그랬.